Hey everyone, welcome again. 안녕하세요 여러분, 꽃징입니다. 레이디버그로 배우는 영어 두 번째 에피소드. 이번에는 bubbler입니다. 바로 들어가 볼까요? 아드리앙의 생일로 들뜬 마리네트가 나중에 청소하겠다고 하자 엄마는 I will go ahead and clean it, but don't blame me if I come across any of your private stuff like your email, your diary 라고 말씀하십니다. I will go ahead and clean it. 내가, 즉 엄마가 올라가서 청소할게. But 대신 don't blame me. 엄마한테 뭐라고 하지 마. If I come across, 만일 엄마가 발견해도 무엇을? Any of your private stuff, like your email, your diary, 개인적인 물건, 이메일이나 일기장 같은. 조합해보자면 그럼 엄마가 올라가서 청소할게. 대신 엄마가 너의 이메일이나 일기장 같은 개인적인 물건을 발견해도 뭐라고 하면 안 된다 라는 뜻이 됩니다. If가 들어간 문장, 이제 조금 친해졌을까요? 다음은 클로이가 사브리나에게 비난하는 장면이죠. Wait! Am I seeing what I think I'm seeing? 자, 문장이 짧지만 뭔가 I도 많고 ing도 많아서 복잡해 보이는데요. Wait은 기다려 라는 뜻도 있지만 잠깐만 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잠깐! Am I seeing? 내가 보는 거야? What I think? 내가 생각하는 것을? 어떤 생각이냐? I'm seeing? 내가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 걸 보고 있는 거야? 자, 한국말인데 무슨 뜻인지 답답하네요. 이 문장은 지금 이 상황이 내가 생각하는 그 상황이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장면을 내가 지금 보고 있는 거야? 라는 번역이 좀 더 정확하겠죠. 소꿉친구라면서 생일도 기억 못하는 클로이와 불쌍한 우리 사브리나. 당장에 아드리앙 앞으로 달려간 클로이. I bet it was too heavy, so they had to go back and get another guy to help. I bet. 뭐뭐인 게 틀림없어. Bet은 내기에서 돈을 건다는 표현인데요. 한국에서도 베팅한다라는 말을 쓰죠. 그 bet입니다. 돈을 걸 정도로 확신한다는 표현이죠. It was too heavy. 그것이 여기에선 선물이겠죠. 선물이 너무 무거웠다. So they had to go back. 그래서 그들은 돌아가야만 했다. And get another guy to help. 도와줄 사람을 찾으러. 결국 내가 보낸 선물이 너무 무거워서 배달하는 사람들이 도와줄 사람을 찾으러 돌아가야만 했던 게 분명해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드리앙 앞에서는 말도 제대로 못하고 결국 선물도 전해주지 못한 마리네트. 그런 마리네트에게 알리아는 어떤 말로 격려해 주었을까요?
Get back there! Don't be a pushover. Literally. 이번에는 짧은 두 문장입니다. Get back there. 저기로 돌아가. Don't be a pushover. 만만한 사람이 되지 마. Literally. 말 그대로. 결국 어서 다시 돌아가. 말 그대로 만만한 사람은 되지 마. 이해하자면 다시 아드리앙이 있는 곳으로 돌아가서 선물을 주고 상황이나 사람에게 쉽게 휘둘리는 사람이 되지 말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자신이 좌절시킨 니노의 감정을 느끼며 달콤하게 끔찍한 말을 내뱉는 코크모스. Desperate to help his friend, but feeling powerless. How frustrating! It won't be long before frustration turns to anger. 세 문장 안에 어려운 단어들이 가득하죠? 어려운 단어를 만났다는 것은 내가 모르는 것을 알아갈 수 있는 기회라는 거예요. 자, 첫 번째 문장. Desperate to help his friend. 친구를 도와주고 싶어서 발악한다. But feeling powerless. 하지만 무력하다. 즉, 친구를 돕고 싶어서 발악해보지만 그럴 만한 힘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뜻이죠. How frustrating. 정말 절망적이군. 혹은 정말 답답한 상황이군. It won't be long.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Before frustration turns to anger. 좌절감이 분노로 바뀌기까지. 이어서 해석해보자면 친구를 돕고 싶은데 힘이 없다니 정말 절망적이군. 좌절감이 분노로 바뀌기까지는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입니다. 거대한 방울에 납치되어가는 부모님을 바라보며 외친 마리네트의 말. I've got to find his newest villain ASAP. I've got to find, 찾아야겠어. His newest villain, 그의 최신 악당을 ASAP. ASAP는 as soon as possible의 약자로 가능한 빠르게 라는 뜻의 약자입니다. 생각보다 자주 사용해요. 결국 그의 이번 악당을 가능한 한 빠르게 찾아야겠다라는 말입니다. 아드리앙을 위해 악당이 되어서라도 생일 파티를 열어준 니노, 아니 Bubbler. 거대한 방울 위에서 니노가 외친 말은 무엇이었을까요? While the cat's away, the mice will play. 이 문장은 영어 속담 중 하나인데요. While the cat's away, 고양이가 멀리 가서, 즉 고양이가 자리를 비운 동안에는 the mice will play, 쥐들이 논다. 고양이가 없는 동안에는 쥐들이 설친다 라는 표현입니다. 우리나라 속담 중에 호랑이 없는 골에 토끼가 왕 노릇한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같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힘이 센 권력자가 없는 동안에는 약하고 보잘것없는 사람이 권력을 부린다 라는 뜻이죠.
아드리앙의 작은 반항심이 허락을 받은 순간이죠. 플렉이 말합니다. Come on, let's have a little fun while your father's away. Come on은 come on의 약자입니다. 왜 그래? 라는 느낌의 표현이죠. Come on, let's have a little fun. 왜 그래? 좀 즐겨보자. While your father's away. 너희 아빠가 안 계신 동안. 즉, 아빠가 없는 동안 조금이라도 즐겨보자는 플렉의 유혹이죠. 그 유혹에 넘어가 버린 우리 아드리앙. This might be the first day in my life that I actually get to do what I want for once. This might be the first day in my life. 이건 아마 내 인생에서 첫 번째 날일 거야. 어떤 첫 번째 날이냐? That I actually get to do. 내가 실제로 하는 무엇을? What I want for once. 내가 원하는 것을. 즉, 이건 아마 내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실제로 하는 첫 번째 날일 거야. 우리 아드리앙 어떡하면 좋아요. 레이디버그의 기습에 놀란 버블러. Who just hijacked my mix? 누가 내 믹싱을 납치한 거야. 즉, 누가 자신의 디제잉 믹싱을 방해하냐는 거죠. Hijack은 주로 비행기나 차량이 납치된 경우를 의미하지만 이렇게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난리 속에서 다시 만난 알리아와 마리네트. 알리아는 마리네트를 아드리앙에게 준 선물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는데요. 그때 무슨 말을 했을까요? Meanwhile, come with me. I've got something for you. 여기서 meanwhile은 그나저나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나저나 come with me. 나랑 같이 가자. I've got something for you. 너에게 보여줄 무언가가 있어. 즉, 아, 그나저나 날 좀 따라와봐. 보여줄 것이 있어. 라는 뜻이겠죠? 그런 알리아의 말에 마리네트는 Oh, there's something I've got to do first 라고 답합니다. Oh, there's something. 아, 뭔가가 있어. 무언가냐? I've got to do first. 내가 먼저 해야 하는 무언가가 있어. 결국, 아, 내가 먼저 해야 되는 일이 있어. 라는 의미죠. 댄이 나타니엘과 춤을 추자 마음이 불편해져 조용히 있던 이반. 그런 이반에게 버블러가 다가갑니다. None of your business. 많이 사용되는 표현 중 하나인데요. 당신이 상관한 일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신경 끄고 갈 길 가라는 거죠. 그 말에 버블러는 이렇게 답합니다. Then I'm going to make it my business. Then, 그렇다면 I'm going to make it my business. 내가 신경 쓸 일로 만들어야겠군. 우리나라 문맥에 맞게 조금 의역하자면 상관이 없긴 왜 없어? 약간 이런 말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음을 다잡고 합류한 블랙캣. Look like I made it just in time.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는군. I made it just in time. 제 시간에 맞춰 도착한 것 같군. 이런 뜻입니다. 이것도 자주 사용되는 표현이죠. 대부분의 어른들은 그렇지. 결국 아이들을 사랑으로 보살펴주지 않는 어른들도 있다는 묘한 말을 하는 블랙캣. Most adults do anyhow. Most, 대부분의 adults, 어른들은 do, 그렇게 한다. Anyhow, 어떻게 해서든. 즉, 대부분의 어른들은 어떻게든 그렇게 해주겠지 라는 말이 됩니다. 마리네트가 선물한 스카프를 메고 등교한 아드리앙에게 알리아가 무슨 말을 했을까요? Yo, nice scarf, Adrien. Off the chain. 와, 멋진 스카프네, 아드리앙. 완전 멋져. 이 문장에서 off the chain은 원래대로라면 사슬을 벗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요즘에는 고리타분한 이전의 것을 벗어 던진 좀 세련되고 멋지다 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죠. 마지막으로 이번 화의 주인공 니노의 말로 마무리해볼까요? Adults can be cool when you least expect it. Adults can be cool. 어른들도 멋질 수 있다. When you, 너가 least, 최소한으로 expect it, 기대했을 때. 즉, 최소한으로 기대한다면 어른들도 멋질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뭔가 마음이 아픈 말이기도 하네요. 저도 어른이지만 아직 어린이들이 보기에 멋진 어른일지는 모르겠거든요. 모두들 함께 성장해 가는 게 인생이니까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다들 몸조심, 마음 조심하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요. 안녕.